네, 안녕하세요. 동네형입니다. 865회 자, 자동 2장 잘 보세요. 자, 41번이 자리가 별로 안 좋죠. 31번은 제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약하게 보세요. 약하게. 41번은 자, 두 번째 자동입니다. 요거는 뭐 크게 볼 거는 없고요. 40번대가 요번 주는 나올 것 같아요. 살짝 40번대. 40번대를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40번 뭐 몇 개 없죠? 40번대. 40번대가 한 수 정도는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아직 더 봐야겠어요, 번호를. 아까 말씀드린 0, 3끝, 6끝은 꼭 보시고 40번대도 한번 자세히 보세요. 40번대도. 41번은 좀 약하게 보시고 42, 43, 44, 45 요거 한번 잘 보세요. 이번 주 40번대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